노무현 대통령은 서울에서 학생운동을 하지 않았고 지방에서 노동운동과 인권운동을 하셨지만 저는 서울에서 학생운동을 했잖아요. 저는 기득권층에 완전히 걸치고 있는 사람이고 노무현 대통령은 자수성가해서 자기 힘으로 변호사가 됐지만 그걸로 자기 생을 살았던 분은 또 아닙니다. 철저하게 비주류의 삶을 살았던 분이고, 예, 우리 대한민국에서 정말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에서 일 등 아니고도 한때 일 등이 아니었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정당하게 경쟁해서 일 등이 될 수 있다, 이런 희망을, 가능성을 보여준 분 아니에요. 그분의 삶에는 감동이 진하게 있죠. 그렇지만 제 삶에는 그런 게 별로 없잖아요. 그런 것도 굉장히 큰 차이죠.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은 이렇게 좀 깔보는 사람은 많았지만 미워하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았어요. 저는 사람들이 노무현이라는 정치인을 깔보는 거에 매우 화가 났었고, 그 당시에. 저는 미워하는 사람은 많지만 깔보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많이 다르죠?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저는 노무현 대통령의 참모였던 적도 없고, 개인 참모, 가신이었던 적도 없고, 저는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기 전에는 자원봉사자였고, 예, 대통령이 되신 후에는 일 년 반 동안 내각에서 부하로 일을 했습니다. 한 번도 노무현 대통령이 개인 참모들이 모이는 자리에 저를 부르셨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서로 간에 그렇게 묵시적으로 합의되어 있던 관계였었고요. 제가 일방적으로 노무현 대통령을 좋아해서 따랐던 케이스입니다. 예, 제가 하도 좋아하니까 대통령도 자기 좋다는 사람 싫어할 리는 없으니까, 그래 니네 좋아해서 고맙다 이래서 가끔 불러서 일도 시켜주시고 그랬던 관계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아까 장광현 학생 질문과 김경환 학생 질문을 전체적으로 다 묶어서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어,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얼마 전에 한겨레 신문 나 그만 볼란다 그랬다가 욕 되게 먹었어요. 여러분 그 사건 아시죠? 한겨레 신문 직설란에 뭐 노무현 관장사 그만해라 이렇게 어, 낸 걸 보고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어, 이게 트위, 트윗의 문제인데요, 그죠? 수다 떠는 거니까 옆에 앉은 사람한테 야 정말 개떡 같아 한겨레신문 끊을까봐 이렇게 얘기하듯이 제가 어디 지방 강연 갔다가 그 모텔에서 자면서 거기 인터넷 하다가 그 기사를 온에서 보고 너무 화가 나서 순간적으로 이성을 상실해서 마침 그때 트윗도 같이 열어놓고 있었기 때문에 그 적었다가 진짜 혼났거든요. 정치하는 사람이 저렇게 현명치 못하게, 현명치 못하죠. 그죠? 제가 항의한 것은 그 말을 제목으로 뽑아서 크게 쓴 한겨레 편집 담당자들의 무감각, 무신경 내지 살아계실 때 그만큼 함부로 대했으면 됐지. 돌아가시고 나서까지도 이렇게 함부로 대하냐. 이런, 이런 욱하는 심정. 이런 게 너무 들어서 그렇게 트윗에 글을 올렸다가 나중에 휴 다행이다 친구하고 뭐, 뭐 절연 안 해도 된다. 다시 한겨레신문 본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저희 집에 보는 건 저희 집사람 이름으로 보고 있어서 제가 끊지도 못해요. 이제 근데 이제 그래서 어떤 친구가 그 직설을 했던 한홍구 씨가 저보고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사실 그런 게 아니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사석에서 있었던 일인데, 야, 나 좀 봐주라. 나는 지금 치료가 필요한 사람이잖아. 그리고 한겨레 신문에 전화해서 욕하고 신문 끊겠다고 욕한 사람들도 좀 봐주라. 그 사람들도 전부 나처럼 치료받아야 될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어떤 소중한 어떤 대상을 갑자기 상실하고, 그리고 그 죄, 그에 대한 죄책감과 분노, 원망 이런 감정들이 아직 다 사라지지 않았고, 예, 아직도 어, 추도의 기간이 끝나지 않았고, 어, 운명이다, 원망하지 마라 했지만 아직도 우리 마음속에 누구라고 꼭 집어서 말하기 어려운 그런 원망이 있는 것이 노무현 대통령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고, 이런, 이런 급작스러운 어떤 사랑하는 대상의 상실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 엄청난, 예, 병을 불러옵니다. 그게 사실 그 트윗에 그 글을 올린 나도 치유를, 치유가 필요하고 치료를 받아야 될 사람이고, 아무도 우리를 치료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냥 우리끼리 위로하면서 상처를 달래고 있는 중이었다. 근데 그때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나도 모르게 그렇게 했는데 진짜 현명치 못하고 그랬다는 거 다 안다. 그렇게 신문의 칼럼으로 현명치 못하다고 꾸지람하고 훈장질하지 않아도 우리 스스로 다 알고 있다. 실제 한겨레신문 끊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정상이 아니죠. 저도, 저도 건강한 상태가 아닙니다. 마음이. 그래서 되도록 정치적으로 안 나오려고 한동안 칩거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음, 좀 적절한 비유는 아닌데 옛날 우리 속담에 때리는 시애미, 말리는 시누이 그 속담 있죠? 때리는 시애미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 그런 겁니다. 제가 어떤 전문가한테 들은 얘기인데 과거 군사독재 정권 시절에 간첩으로 조작되면서 고문을 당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죠. 이분들이 지금 재심을 청구해서 무죄 선고를 다 받고 있는데 이분들이 가장 격렬한 분노를 터뜨리는 대상이 누군지 아십니까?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고문했던 경찰관들, 수사관들, 국정원, 중앙정보부 요원들 아닙니다. 그분들이 가장 격렬하게 분노를 터뜨리는 분들은 친척, 친구, 친지들입니다. 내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를 편들어주지 않고 관계를 끊고 법정에 와서 불리한 증언을 하고 이랬던, 그러니까 믿고 사랑했던 사람이 나를 버렸을 때 그에 대한 배신감 이런 것들이 너무 커서 지금 시점에서 재심 무죄를 받는 상황에서 가장 격렬한 분노의 감정을 나타내는 게 원래 사랑했던 관계에 있던 사람들, 가까웠던 사람. 저는 우리 참여당이 노무현 대통령 정신 개선한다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막 비웃고 비아냥대고 꾸지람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게 무슨 정당이냐? 알죠? 정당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왜 모르겠어요? 근데 그럼 결국 이 국민참여당까지 와서 정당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원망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물론 이명박 대통령을 향하고 있고 이인규 씨나 홍만표 씨를 향하고 있죠. 그 못지않게 강력한, 강력한 원망이 예, 한겨레신문이나 경향신문이나 민주노동당이나 진보신당에 대해서도 있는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조작간첩의 친척들도 다 피해자예요. 사촌이 간첩으로 몰렸기 때문에 끌려가서 얻어맞고 조사받고 직장에서 쫓겨나고 이사가고 다 피해자입니다. 근데 그분들은 지는 재심 판결이라도 받아서 보상이라도 받았지 아무것도 없이 사촌이 간첩 혐의 쓰고 조작이긴 하지만 어쨌건 그렇게 되는 바람에 고통을 당한 우리는 뭐야? 이런 원망하는 마음이 또 있거든요. 혹시 아까 장광현 학생이 혹시 그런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노무현 때문에 진보 세력이 전체가 피해를 입었다. 그런 면이 있겠죠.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을 사랑했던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사람들에 대한 소위 자칭 진보 세력, 진보 언론, 진보 지식인에 대한 분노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못된 짓을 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대통령이 억울하게 잘못한 거 이상 심하게 당하고 있을 때 그래도 공정하게 객관적으로 뭔가를 최소한 편은 들어주지 않더라도 중립적으로라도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같이 돌을 던졌지 않냐 이런 원망이 있죠. 그러나 또한 민주노동당이나 진보신당이나 진보 언론들이나 진보 지식인들은 노무현이 진보를 표방하는 바람에 우리까지 다 욕 얻어먹었고 다 망했다. 우리가 더 피해자다. 이런 생각이 있겠죠. 그죠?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이 자리가 그런 얘기를 하기에 적합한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가는 곳마다 이 질문에 부딪힙니다. 참여정부의 과오에 대해서 반성해라. 이명박을 탄생시킨 건 노무현 아니냐.
논리적으로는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 이면에 깔려있는 감정이 무엇이냐? 저에게, 저에게 그 말을 하는 분들의 감정 속에는 노무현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입었다는 원망이 있고 분노가 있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많은 노무현 대통령을 사랑했던 사람들, 국민참여당의 당원들과 마찬가지로 그분들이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부당한 수사가 진행되고 있을 때 단 한 차례도 객관적인 입장에서 헌법의 원리에 따른 옹호조차 안 해줬다. 노무현 대통령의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명예를 지켜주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 한 시민으로서의 기본권조차 그것이 짓밟히고 있을 때 그것을 지적한 사람이 없었지 않냐. 이런 원망이 또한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예, 제가 심리학자라면 한번 연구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엄청난 사회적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도 이 얘기에 대해서 더 꺼내지 않고 예, 빙빙 돌려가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현재 진보 진영의 여러 세력 안에는 노무현 대통령의 삶과 죽음, 그분의 정치, 그분의 유산이 무엇인가, 이것을 둘러싼 심각한 정서적, 심리적 앙금 또는 대립, 이런 것들이 지금 쫙 깔려 있습니다. 이 문제를 우리가 살아있는 우리가 넘어서지 못한다면 대한민국 진보에는 미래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되도록이면, 되도록이면 서로 간의 분노를 느끼고 원망할 수 있는 근거가 있는 이런 문제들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 관해서는 예, 대화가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화가 필요하고 이성적으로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서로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려 보면서 역지사지 해가면서 자기 주장을 하는 지혜. 여기 우리 학생 여러분들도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렇게 교착되는 또는 때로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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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반되는 어떤 감정 같은 걸 갖고 계실 거예요. 그분은 굉장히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는 삶을 산 분이고 매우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는 죽음을 죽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해석의 여지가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노무현 정신을 계승한다는 것도 여러 갈래로 여러 주체들에 대해서 때로 상반되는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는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내는 색깔은 부분적으로 노무현 대통령의 색깔을 반영하고 있죠. 그러나 저는 노무현은 아니죠. 많은 면에서 다르고 지향도 많이 다르고 실제로 예, 살아계셨을 때, 현직에 계실 때 여러 가지 정치적인 문제나 정책에 대한 의견도 많이 달랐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지도자시고 저는 그분을 돕는 부하였기 때문에 서로 토론하다가 합의가 안 되면 결국 제 의견을 접고 그분 의견을 따라 했죠. 예, 저는 그것이 옳다고 봅니다. 옳다고 보고 한 나라를 운영하는 대통령의 곁에는 다양한 의견을 가진 사람이 있어야 되고 충분히 토론해야 되고 많은 의견을 나눠야 되지만 전국적으로 모두가 합의할 수 없을 때에는 그때는 지도자가 전체적인 책임을 지고 결정할 수밖에 없고 사람들은 그걸 따라야 된다. 아마 이명박 정부의 참모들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그분들의 고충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저는 이해합니다. 그런 각도에서 한번 봐주시고요. 이야기가 너무 번졌고 이것을 말하기 어려운 그런 원망이 있는 것이 노무현 대통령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고, 이런, 이런 급작스러운 어떤 사랑하는 대상의 상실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 엄청난, 예, 병을 불러옵니다. 그게 사실 그 트윗에 그 글을 올린 나도 치유를, 치유가 필요하고 치료를 받아야 될 사람이고 아무도 우리를 치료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냥 우리끼리 위로하면서 상처를 달래고 있는 중이었다. 근데 그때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나도 모르게 그렇게 했는데 진짜 현명치 못하고 그랬다는 거 다 안다. 그렇게 신문의 칼럼으로 현명치 못하다고 꾸지람하고 훈장질하지 않아도 우리 스스로 다 알고 있다. 실제 한겨레 신문 끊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정상이 아니죠. 저도, 저도 건강한 상태가 아닙니다. 마음이. 그래서 되도록 정치적으로 안 나오려고 한동안 칩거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음, 좀 적절한 비유는 아닌데 옛날 우리 속담에 때리는 시애미, 말리는 시누이 그 속담 있죠? 때리는 시애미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 그런 겁니다. 제가 어떤 전문가한테 들은 얘기인데 과거 군사독재 정권 시절에 간첩으로 조작되면서 고문을 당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죠. 이분들이 지금 재심을 청구해서 무죄 선고를 다 받고 있는데 이분들이 가장 격렬한 분노를 터뜨리는 대상이 누군지 아십니까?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고문했던 경찰관들, 수사관들, 국정원, 중앙정보부 요원들 아닙니다. 그분들이 가장 격렬하게 분노를 터뜨리는 분들은 친척, 친구, 친지들입니다. 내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를 편들어주지 않고 관계를 끊고 법정에 와서 불리한 증언을 하고 이랬던, 그러니까 믿고 사랑했던 사람이, 노무현 대통령은 서울에서 학생운동을 하지 않았고 지방에서 노동운동과 인권운동을 하셨지만 저는 서울에서 학생운동을 했잖아요. 저는 기득권층에 완전히 걸치고 있는 사람이고 노무현 대통령은 자수성가해서 자기 힘으로 변호사가 됐지만 그걸로 자기 생을 살았던 분은 또 아닙니다. 철저하게 비주류의 삶을 살았던 분이고, 예, 우리 대한민국에서 정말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에서 일 등 아니고도 한때 일 등이 아니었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정당하게 경쟁해서 일 등이 될 수 있다, 이런 희망을, 가능성을 보여준 분 아니에요. 그분의 삶에는 감동이 진하게 있죠. 그렇지만 제 삶에는 그런 게 별로 없잖아요. 그런 것도 굉장히 큰 차이죠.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은 이렇게 좀 깔보는 사람은 많았지만 미워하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았어요. 저는 사람들이 노무현이라는 정치인을 깔보는 거에 매우 화가 났었고, 그 당시에. 저는 미워하는 사람은 많지만 깔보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많이 다르죠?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저는 노무현 대통령의 참모였던 적도 없고, 개인 참모, 가신이었던 적도 없고, 저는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기 전에는 자원봉사자였고, 예, 대통령이 되신 후에는 일 년 반 동안 내각에서 부하로 일을 했습니다. 한 번도 노무현 대통령이 개인 참모들이 모이는 자리에 저를 부르셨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서로 간에 그렇게 묵시적으로 합의되어 있던 관계였었고요. 제가 일방적으로 노무현 대통령을 좋아해서 따랐던 케이스입니다. 예, 제가 하도 좋아하니까 대통령도 자기 좋다는 사람 싫어할 리는 없으니까, 그래 니네 좋아해서 고맙다 이래서 가끔 불러서 일도 시켜주시고 그랬던 관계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아까 장광현 학생 질문과 김경환 학생 질문을 전체적으로 다 묶어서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어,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얼마 전에 한겨레 신문 나 그만 볼란다 그랬다가 욕 되게 먹었어요. 여러분 그 사건 아시죠? 한겨레 신문 직설란에 뭐 노무현 관장사 그만해라 이렇게 어, 낸 걸 보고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어, 이게 트위, 트윗의 문제인데요, 그죠? 수다 떠는 거니까 옆에 앉은 사람한테 야 정말 개떡 같아 한겨레신문 끊을까봐 이렇게 얘기하듯이 제가 어디 지방 강연 갔다가 그 모텔에서 자면서 거기 인터넷 하다가 그 기사를 온에서 보고 너무 화가 나서 순간적으로 이성을 상실해서 마침 그때 트윗도 같이 열어놓고 있었기 때문에 그 적었다가 진짜 혼났거든요. 정치하는 사람이 저렇게 현명치 못하게, 현명치 못하죠. 그죠? 제가 항의한 것은 그 말을 제목으로 뽑아서 크게 쓴 한겨레 편집 담당자들의 무감각, 무신경 내지 살아계실 때 그만큼 함부로 대했으면 됐지, 돌아가시고 나서까지도 이렇게 함부로 대하냐, 이런 이런 욱하는 심정, 이런 게 너무 들어서 그렇게 트윗에 글을 올렸다가 나중에 휴 다행이다, 친구하고 뭐, 뭐 절연 안 해도 된다, 다시 한겨레 신문 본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저희 집에 보는 거는 저희 집사람 이름으로 보고 있어서 제가 끊지도 못해요. 이제 근데 이제 그래서 어떤 친구가 그 직설을 했던 한홍구 씨가 저보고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사실 그런 게 아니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사석에서 있었던 일인데, 야, 나 좀 봐주라. 나는 지금 치료가 필요한 사람이잖아. 그리고 한겨레 신문에 전화해서 욕하고 신문 끊겠다고 욕한 사람들도 좀 봐주라. 그 사람들도 전부 나처럼 치료받아야 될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어떤 소중한 어떤 대상을 갑자기 상실하고, 그리고 그 죄, 그에 대한 죄책감과 분노, 원망 이런 감정들이 아직 다 사라지지 않았고, 예, 아직도 어, 추도의 기간이 끝나지 않았고, 어, 운명이다, 원망하지 마라 했지만 아직도 우리 마음속에 누구라고 꼭 나를 버렸을 때 그에 대한 배신감 이런 것들이 너무 커서 지금 시점에서 재심 무죄를 받는 상황에서 가장 격렬한 분노의 감정을 나타내는 게 원래 사랑했던 관계에 있던 사람들, 가까웠던 사람. 저는 우리 참여당이 노무현 대통령 정신 개선한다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막 비웃고 비아냥대고 꾸지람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게 무슨 정당이냐? 알죠? 정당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왜 모르겠어요? 근데 그럼 결국 이 국민참여당까지 와서 정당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원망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물론 이명박 대통령을 향하고 있고 이인규 씨나 홍만표 씨를 향하고 있죠. 그 못지않게 강력한, 강력한 원망이 예, 한겨레신문이나 경향신문이나 민주노동당이나 진보신당에 대해서도 있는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조작간첩의 친척들도 다 피해자예요. 사촌이 간첩으로 몰렸기 때문에 끌려가서 얻어맞고 조사받고 직장에서 쫓겨나고 이사가고 다 피해자입니다. 근데 그분들은 지는 재심 판결이라도 받아서 보상이라도 받았지 아무것도 없이 사촌이 간첩 혐의 쓰고 조작이긴 하지만 어쨌건 그렇게 되는 바람에 고통을 당한 우리는 뭐야? 이런 원망하는 마음이 또 있거든요. 혹시 아까 장광현 학생이 혹시 그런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노무현 때문에 진보 세력이 전체가 피해를 입었다. 그런 면이 있겠죠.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을 사랑했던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사람들에 대한 소위 자칭 진보 세력, 진보 언론, 진보 지식인에 대한 분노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못된 짓을 해서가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대통령이 억울하게 잘못한 거 이상 심하게 당하고 있을 때 그래도 공정하게 객관적으로 뭔가를 최소한 편은 들어주지 않더라도 중립적으로라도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같이 돌을 던졌지 않냐 이런 원망이 있죠. 그러나 또한 민주노동당이나 진보신당이나 진보 언론들이나 진보 지식인들은 노무현이 진보를 표방하는 바람에 우리까지 다 욕 얻어먹었고 다 망했다. 우리가 더 피해자다. 이런 생각이 있겠죠. 그죠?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이 자리가 그런 얘기를 하기에 적합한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가는 곳마다 이 질문에 부딪힙니다. 참여정부의 과오에 대해서 반성해라. 이명박을 탄생시킨 건 노무현 아니냐.
논리적으로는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 이면에 깔려있는 감정이 무엇이냐? 저에게, 저에게 그 말을 하는 분들의 감정 속에는 노무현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입었다는 원망이 있고 분노가 있습니다. 제 마음 속에는 많은 노무현 대통령을 사랑했던 사람들, 국민참여당의 당원들과 마찬가지로 그분들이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부당한 수사가 진행되고 있을 때 단 한 차례도 객관적인 입장에서 헌법의 원리에 따른 옹호조차 안 해줬다. 노무현 대통령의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명예를 지켜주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 한 시민으로서의 기본권조차 그것이 짓밟히고 있을 때 그것을 지적한 사람이 없었지 않냐. 이런 원망이 또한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예, 제가 심리학자라면 한번 연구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엄청난 사회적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도 이 얘기에 대해서 더 꺼내지 않고 예, 빙빙 돌려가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현재 진보 진영의 여러 세력 안에는 노무현 대통령의 삶과 죽음, 그분의 정치, 그분의 유산이 무엇인가, 이것을 둘러싼 심각한 정서적, 심리적 앙금 또는 대립, 이런 것들이 지금 쫙 깔려 있습니다. 이 문제를 우리가 살아있는 우리가 넘어서지 못한다면 대한민국 진보에는 미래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되도록이면, 되도록이면 서로 간의 분노를 느끼고 원망할 수 있는 근거가 있는 이런 문제.